체크아웃 센터. 나가면 수영장 한 번 더 찍어야겠다. 나 라면을 먹고 싶네.
형.
존나 비쌀 것 같은데.
이거 할까?
รีบมีเลย I make hot เป็น four hundred ครับ
치킨으로?
ฮัลโหล
Hello. Chicken with egg omelette.
놓고 올게요, 계산하고.
오케이.
네.
샤카캅.
못 가요. 와, 되게
어우. 어우. 어우.
상큼한 게 갑자기 올라와.
이게 이게 나.
어우.
막 근데 나쁘진 않다.
이게 나.
응.
어우.
못 먹을 정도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이마지널도 먹어봤잖아. 좀 많이 한, 외국인한테 입맛에 맞춰주네.
뭔가 팍치 맛 나.
진짜?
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집에 싸먹고 싶은데?
맹고.
밥이 맛있다고?
음. 아니, 근데 약간 이상한 게, 아, 잠 안 올 것 같은데 하면서 갑자기 디저트야?
음. 어. 음. 이거 망고 알러지 있는 사람 존나 심하대.
어?
이거.
아, 그래?
아.
왜?
국물 진짜 맛있는데 안 먹어야겠다. 근데 내가
와, 망고 너무 맛있다.
그치.
먹었던 거랑 좀 달라 맛이.
그래?
훨씬 훨씬 쉬었던 것 같아.
망고만 사 먹어도 될 것 같아.
음, 망고 먹어야겠다. 맛있다. 음, 망고.
진짜 맛있어.
음. 오, 맛있겠다. 근데 뭔가 메말라 보인다.
그러게?
그래, 맛있.
아, 맥도날드야? 저렇게 박스, 박스에 넣어주시는 응.
아, 안 되겠다. 나 한 개만 먹고 싶은데.
밀크티인가 이거?
이거 뭐야? 태국 전통인가 봐.
미쳤네?
어이없지 않냐?
어, 무슨 자동차를 팔아.
내 말이.
매장에서.
내 말이 그 말이요.
어,
디올, 맥퀸.
포스도 있어.
아, 없겠지.
음.
아, 똑같나? 아, 아.
혼자 한 거야.
Chị Quỳnh đeo kính xinh nhờ.
아, 뭐 사지?
아, 이거 하나 해야겠다.
나무로 된 거 살까?
어.
너무 차이 나긴 한다.
나 두 개 해야겠다. 하나 여동생, 하나, 아니, 하나.
저 유튜버네.
어?
저 유튜버네.
피씨방. 오케이. 뭐 하지?
나 아로마.
아로마?
나는 중점.
어, 이거 사백이네.
야.
너 아로마 오백오십. 훗!
얼마나?
자. 끝. 끝. 약간 우와.
이렇게. 정말 좋아. 한번 찍어볼게요.
아, 소스 진짜 많구나.
아, 그리고 콩빵 재밌겠다. 첫날 포장하고 마지막 날 포장 보는데.
회 어디 갔지?
음, 그런 맛? 음.
달달한 맛이야?
음, 음.
뭔가 마, 마무리되는 느낌이 난다.
진짜 이런 건 괜찮아.
육십팔 바트?
그러네. 음.
아, 이게 그거구나.
더위. 너무 더워요. 있어. 자트라뮤.
근데 얼마야?
진짜 얼마야? 오, 야, 싸다.
아, 오십, 오십 밧.
오십.
응.
근데 우리 백구십 밧밖에 없잖아.
아씨.
십 밖에 없어?
스카프 없어?
이렇게 만들면 진짜 맛있겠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설탕에다가 타, 설탕물에다 타는 거겠지?
어, 콩 샀던 거에다가 이렇게 해서 거예요.
오, 된장.
맛있다. 맛있는데?
맛있어? 이번, 이번에 내가 가운데야.
어.
고마워. 오십?
근데 계속 챙기잖아. 외국인은 근데 간대.
어, 너 안 와? 아, 몰라.
응. 네가 안 왔지 내가 안 왔어 이런 느낌.
Due to depart. For your safety, please take a moment to watch the safety demonstration video.
아, 벌써 준비했어. 자, 열한 시 삼 분인데 벌써 출발 준비합니다.
Thank you.
보이시죠?
치킨.
아꼈지만 먹어야지. 갈란 어때? 별로야? 갈란은 별로.
별로래?
어.
별로는 항상 별로래.
쟤 맨날 별로야 진짜.
있어?
주스, one Cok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렌지 주스. 야, 먹어. And one apple juice.
예.
And one
다?
어,
All of them. All of them.
어려운데. 그래서 어려운데.
와, 개맛있어.
와우. 와.
오렌지 떠다니는
느껴져. 어, 어.
Are liable to prosecution. Passenger who frequently swings in plants, fruits and vegetables must follow the applicable import procedure.
Mountains and deep blue seas, nowhere else I long to be. There's something special in the way you smile. I can feel.
사고도 안 났네.
팡마이 팍싱캉.
<laughs> 안녕. 태국 안녕.
이미 인천에.